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간에는 자, 개념원리 삼 학년 일 학기 과정 자, 페이지 육십구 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곱셈 공식 외워놓으라 했었잖아요. 자, 곱셈 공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본다면 자, 곱셈 공식 자, a 플러스 b의 제곱 얘는 뭐다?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었고요. a 빼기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 얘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자, x 더하기 a, x 더하기 b는 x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ab. 자, ax 더하기 b, cx 더하기 d 얘는 acx의 제곱, 앞에 건 앞에 것만, 그 다음 가운데는 내항 외항 곱해서 더한다. 뒤에는 뒤에 것끼리 곱한다. 얘가 바로 곱셈 공식이었습니다. 자, 이건 가장 기본형으로 외워놔야 되고요. 자, 곱셈 변형 공식도 같이 알아놓으라 했었습니다. 기억날까요? 자, 그러면 이것에 관한 문제에 이어서 볼 건데요. 자, 오늘 시간은 페이지 육십구 쪽부터 시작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자, 오 번 문제부터 들어갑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세요 라고 했죠. 자, 전개하는 부분에 어때? 공식처럼 나온 게 곱셈 공식이었었습니다. 일 번부터 본다면 오엑스 더하기 이, 자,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거거든요. 자, 얘를 정리한다면 자, 펼쳤을 때 이렇게 얼마예요? 십 엑스의 제곱, 자, 마이너스 십오 엑스, 그 다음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육, 동량 정리하면 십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마이너스 육 끝 이렇게 되죠. 자, 두 번째 이 번입니다. 삼 엑스 빼기 일, 자, 사 엑스 플러스 삼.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되지만 또 다른 방법 어떤 방법이 있다고 아까 오 번 공식 이 앞에 것끼리 곱한다. 더하기 내항 마이너스 사, 외항 더하기 구 엑스, 그리고 뒤에 건 뒤에 것끼리 곱한다 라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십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오 엑스 빼기 삼 이렇게 두 가지 풀이 있다는 거. 자, 일 번처럼 푸는 것은 가장 기본형이고요. 이 번처럼 한 건 공식 바로 유도한 겁니다. 자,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칠 와이, 육 엑스 빼기 오 와이. 여기서 조심할 것은 y 부분을 빠뜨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앞에 거끼리 곱한다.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의 제곱.
그 다음 내항 사십이, 외항 더하기 이십. 자, 내항, 외항 곱해서 어때? 엑스와이입니다. 뒤에 것끼리 곱한 거 마이너스 삼십오 와이 제곱입니다. 자, 얘들이 많이 낚이는 부분이 이 부분이야. 엑스와이, 자, 와이 제곱. 얘 빠뜨리면 안 된다는 거 이해됐죠? 자, 그러면 정리합니다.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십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십오 와이 제곱. 자, 동류항 계산 다 됐습니다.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이 엑스 더하기 오. 자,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사분의 삼. 자, 앞에 것끼리 곱합니다. x의 제곱. 자, 내항 이분의 오. 외항, 자, 이분의 삼 엑스. 그 다음 뒤에 것끼리 곱한다. 자, 사분의 십오. 자, 정리한다면 x제곱 더하기 이분의 팔이니까 사 엑스 되죠? 그리고 사분의 십오. 끝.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면은, 자, 육 번 문제인데 이제 뭐라고 나왔어요? 곱셈 공식에 활용하고 나왔죠? 자, 육 번입니다. 자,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지금 정리되어 있는데 이 넓이 구하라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얘들아? 자, 이건 넓이 구하라라고 한다면 하나씩 다 구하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밀어버리고 어때? 자, 가운데 있는 길을 가쪽으로 밀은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밀었어요. 자, 가운데 있는 길도 아래쪽으로 밀어버렸어요. 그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얘 넓이를 합한 게 바로 어때? 이 직사각형 한 덩어리로 나오더라 라고 했었습니다. 기억날까요? 그러면 자, 그것만 구하면 되는데 여기가 오 에이, 이쪽이 삼 에이, 그리고 자, 여기가 어때? 이, 여기가 이 라고 나왔죠? 그렇다면 자, 여기 괄호는 얼마 될까요? 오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세로 부분은 어때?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얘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넓이 합한 토탈 직사각형 넓이는 괄호가 오 에이 빼기 이고 세로가 삼 에이 마이너스 이인 직사각형 넓이가 되겠죠. 자, 이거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괄호 안 하면 틀립니다. 괄호, 세로 각각에 대한 거니까 괄호 해 주셔야 되고요. 자, 펼친다면 십오 에이 제곱 앞에 것만 곱했어요. 그 다음 내항, 외항 곱해서 더한다. 뒤에 거, 뒤에 거끼리 곱한다. 따라서 십오 에이 제곱 두 개 더한 거 마이너스 십육 에이 더하기 사. 그래서 실질적인 넓이의 합은 얼마다? 얘가 되겠죠. 자, 선생님 풀어준 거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뭐 한다? 자, 그런 다음에 밑에 거 확인 문제 풀어서 맞는지 체크해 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 문제입니다.
자, 칠 번입니다. 다음을 전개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항이 조금 많아지기 시작하죠. 자, 이렇게 되고 있네요. 그 다음, 자, 이 엑스 빼기 삼 와이 마이너스 사. 자, 원래대로 한다면 어때? 일 번, 이 번, 삼 번. 자, 그 다음 사, 오, 육. 그 다음, 자, 칠, 팔, 구 이렇게 항 아홉 개를, 자, 아홉 개를 다 푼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아이고. 자, 다 푼 다음에 동류항 계산하면 돼요. 근데, 자, 그것보다는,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하는 게 더 좋냐면, 자, 똑같은 문자가 지금 있어요, 없어요? 자, 눈 크게 뜨고 한번 봐보세요. 있어요. 자, 이 두 부분이 어때? 같은 부분이 반복되고 있죠. 자, 이 문제 포인트. 반복된다. 뭐 할 것 같니? 반복되면 치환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반복되는 부분이 있다 그럼 치환을 이용하면 훨씬 빨리 제대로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얘를 선생님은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 엑스 빼기 삼 와이를 a라고 놓자, put, 놓자, 놓는다면 원래식은 a 더하기 육 그리고 a 빼기 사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펼친다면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고 더 이상 정리할 수 없으니 뭐 하면 될까요? 이제 다시 원래 거 돌아갑니다. a가 뭐였냐면 이 엑스 빼기 삼 와이였었죠. 자, 이것의 제곱 더하기 이하고 이 엑스 빼기 삼 와이 그리고 이때 빼기 이십사 얘가 됩니다. 자, 펼칩니다. 자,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앞에 거 뒤에 거 지금 곱셈 공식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처럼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안 그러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 다음 펼칩니다. 사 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육 와이 빼기 이십사. 자, 정리한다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삼, 십이 엑스 와이. 자, 삼의 제곱 구입니다. 그래서 구 와이 제곱. 그 다음 자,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마이너스 이십사. 동류항 정리하려고 봤더니 어머, 동류항이 없죠. 자, 바로 완료가 됐습니다. 전개 다 된 겁니다. 자, 이 번도 봐볼까요? 자, 삼 엑스 빼기 y 더하기 사. 삼 엑스 플러스 y 빼기 사. 자, 마찬가지 똑같은 거 있죠? 어느 부분? 이 부분. 반복된 거 뭐 하자? 치환하자고. 그럼 얘를 a로 놓을게요. a로 놓는다면 자, 관계식은 a 더하기 사, 그 다음 a 빼기 사 얘가 되죠? 펼친다면 어떻게 되죠? a제곱 빼기 십육 얘가 됩니다. 더 이상 간단히 할 수 없을 때는 원래 거 돌아갑니다. 자, a가 원래 뭐였어요? 삼 엑스 빼기 y였었죠? 그것의 제곱 빼기 십육입니다. 곱셈 공식 적용합니다. 삼 엑스의 제곱 괄호하는 습관 이 곱하기 앞, 뒤 플러스 뒤에 것의 제곱 빼기 십육. 자, 정리한다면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 빼기 십육 끝 답입니다. 동류항 없습니다. 없으면 끝난 거예요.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x 빼기 일, x 더하기 이, x 더하기 사, x 더하기 칠 이것을 전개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오, 선생님 이건 어떻게 더해요? 자, 이럴 때는 자, 어떻게 하면 되냐? 자, 공통이 나오게끔, 자, 공통 부분이 나오게끔 자, 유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두 개씩 짝꿍을 만듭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합이 같게끔 하자 그 말이야. 합이 같게끔. 자, 어떻게 합하면 같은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이하고 사 더하면 육이죠? 마이너스 일과 칠 더해도 육이죠. 그래서 자리를 바꾼다면 x 더하기 이, x 더하기 사, x 빼기 일, x 더하기 칠 이렇게 자리 바꿨어요. 그런 다음 펼쳐볼게요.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팔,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칠. 자, 공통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이렇게 합이 같게끔 두 개씩 묶어서 공통 부분 나오게끔 유도하라 이 뜻입니다. 자, 이제 아까처럼 칠 번 문제처럼 치환 이용해서 이제 작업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펼친다면 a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오십육. 더 이상 간단히 할 수 없을 때는 원래 거로 돌아갑니다. a가 아까 뭐였냐면 x제곱 플러스 육 엑스였으니 다시 그 자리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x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마이너스 오십육. 자, 이제 곱셈 공식 할 때, 자, 차수 조심하세요. 자, 항상 차분히 안 틀리게끔 하는 게 중요합니다. 습관을 잘 잡으란 뜻이죠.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앞뒤, 그 다음 뒤에 거 제곱, 그 다음 자, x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오십육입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사 차, 여기는 십이 엑스의 삼 차 더하기 삼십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오십육. 따라서 마지막으로 이제 동량 있으면 마무리 지어줘야 되겠죠? 자, 두 개 더합니다. 삼십칠 엑스의 제곱, 그 다음 육 엑스 빼기 오십육. 더 이상 간단히 할 수 없고 동량도 없습니다. 얘가 완료된 겁니다. 자, 귀찮아하지 마시고 마무리까지 잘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문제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는 곱셈 공식이었는데, 자, 곱셈 공식에 이제 응용 부분 들어갈 거예요. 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뭐냐면 곱셈 공식 응용 부분은 곱셈 공식 이용해서 수의 값을 계산하는 거죠. 자, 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곱셈 변형 공식이었습니다. 자, 곱셈 변형 공식은 여러분 고삼 때까지 쓰이는 부분이라서, 자, 변형 공식 얘는 고삼 때까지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꼭 어떻게 해야 돼요? 완벽하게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선생님 만날 때는 어떻게 한다? 얘 테스트 할 겁니다.
A 플러스 b의 제곱. 자, 얘가 어때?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었고 a 빼기 b의 제곱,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었죠. 여기서 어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어떻게 변형될 수 있을 것 같니? 얘가 넘어가면 얘만 남고 얘가 넘어가면 얘만 남아서 곱셈 공식을 변형한 거죠. 즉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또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입니다. 자, 외울 땐 정확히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제곱의 합은 합, 차, 그죠? 차, 합. 그리고 일 부분, 일 부분의 제곱의 합은 뭐다? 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약간 더 변형해 볼 거예요. 자, 뭐 할 거냐면 a 더하기 b 전체의 제곱은 어떻게 될 거냐? A 빼기 b의 제곱 더하기 사에이비입니다. 자, 얘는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입니다. 아까 쌤 말했죠? 자, 일 부분의 제곱의 합은 이다고. 그죠? 자, 전체 제곱의 합은 사입니다. 그러니까 공식은 정확히 알아야 돼요. 대충 알면 다 틀리는 거예요. 자, 곱셈 변형 공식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그럼 자, 변형할 수도 있어요. 이걸 또 x제곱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얘는 뭐 할 수 있니? 일 번 형태를 또다시 변형한 거죠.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을 거야. 얘 두 개 곱하면 일이니까 일 생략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자, 이 번과 삼 번을 변형한다면 얘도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네요. 얘 전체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사. 여섯 번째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은 얼마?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사라고 적용할 수 있겠죠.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다 곱셈 공식 변형한 곱셈 변형 공식입니다. 근데 일 번부터 삼 번까지 그리고 사 번부터 육 번까지. 자, 일 번부터 삼 번이 반복되는 형태가 사 번부터 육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관련 문제 볼 건데요. 자, 페이지 칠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칠십육 쪽 내용까지만 할 거니까 자, 힘들어하지 말고 달달달 공식은 외워가면서 반드시 적용하고 모르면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페이지 칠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자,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일 번 백일의 제곱입니다. 자, 어떤 걸 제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느냐, 곱셈 공식 중에서 어떤 게 제일 편리하냐, 그걸 찾는 거예요. 자, 백에다가 일 더한 거라고 쓰면 되겠죠? 쌤, 구십구에서 이 더해도 되잖아요. 그것보다는 백에다 일 더한 게 더 간단하다 그 말이야. 제일 간단한 걸 찾는 겁니다. 그렇다면 얘는 무슨 공식 쓸 것 같니? 그러죠. 더한 것의 제곱 형태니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형태를 사용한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자, 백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백 곱하기 일 그리고 일 제곱. 그래서 만 더하기 이백 더하기 일. 그래서 일 공 이 공 일 얘가 최종적인 계산답이 되겠죠. 자, 이게 중요한 거야. 어떤 공식 사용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 구백구십팔 곱하기 천이. 그러면은 어떤 공식 쓸 것 같니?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백에서 이 뺀 거. 그 다음 뭐가 될까요? 아이고, 백이 아니죠. 천에서 이 뺀 거. 그 다음 천에다 이 더한 거죠. 어? 어떤 공식? 그러지. 똑같은 게 더했다 뺐다 되어 있는 합차 공식을 이용하면 제일 간단히 풀 수 있겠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어때? 천의 제곱 빼기 사. 그죠? 그래서 얼마? 구구구구구육. 얘가 되겠죠. 세 번째입니다. 삼십칠 곱하기 사십육. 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뭐 가운데 값도 애매한데요, 쌤. 자, 보세요. 여기는 사십에서 삼을 빼고 여기는 사십에서 육을 더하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 공식은 어떤 형태 쓴다? x 더하기 a, x 더하기 b 형태를 써서 앞엔 똑같은데 뒤에 다른 걸 더했다 이 뜻이죠. x제곱 합 x 더하기 에이비를 쓰면 될 것 같네요. 그죠? 따라서 사십의 제곱 더하기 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육 곱하기 사십. 그 다음 뒤에 것만 곱한 거 마이너스 열여덟 얘가 되죠. 그래서 산수하면 일칠공이가 되겠네요. 이해됐을까요? 여기서 포인트는 산수 답이 중요한 것보다는 어떤 공식을 쓰는 게 가장 편하게 편리한 식이 되느냐 이걸 찾는 게 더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 다음 이 번 형태 들어갑니다. 자, 하나씩 풀어나간 상태에서 답이 나온지 체크하시고 나오면 밑에 확인 문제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식을 계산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떤 공식 쓸 것 같니? 여러분 판단해보고 자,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똑같은 수를 더했다 뺐다 하고 있죠, 지금? 이게 보여야 되는데 보이고 있을까요? 그래서 이걸 사용하면 될 것 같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삼 제곱 빼기 이 루트 이의 제곱. 따라서 구에서 팔 뺀 거 얼마? 답은 일이 됩니다. 두 번째 거. 자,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 루트 삼 빼기 루트 이. 분모를 유리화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일명 분모 유리화 되죠. 분모가 원래 무리수인데 유리수로 만든다 이 뜻입니다. 분모 유리화 필요한 것은 자, 어떤 공식? 합차 공식입니다. 왜냐하면 무리수는 제곱해야지 유리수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합차 공식만 적용돼요. 제곱하면 루트 없어지니까 유리수 빼기 유리수 형태 된다 이 뜻이에요. 따라서 자, 여기 이렇게 봤을 때 분모에 플러스 있으니 루트 삼 빼기 루트 이 얘를 위아래 이렇게 곱한다면 자, 분모 형태가 뭘로 바뀌고 있을 것 같니? 루트 삼의 제곱 빼기 루트 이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위에 것은요. 자, 펼쳐야죠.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삼 마이너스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이. 조심할 건 똑같은 거 곱해야 돼요. 얘랑 얘랑 곱한 게 같은 값입니다. 이것의 반대 빼기를 위아래 똑같이 곱한다는 거 까먹지 마세요. 그럼 정리한다면 삼에서 이 뺀 거 분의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육. 그래서 일은 생략해서 최종적으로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육 얘가 되겠죠. 분모 일이니까 분모 유리화 맞습니다. 자, 반드시 합차 공식 써서 유리화 한다는 거. 자, 잘 이해 안 되면 다시 한번 듣고 그래도 모르겠다 그러면 전화하세요. 자, 그 다음 페이지 칠십육 쪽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x 더하기 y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엑스와이 얘가 일이다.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딱 봐도 뭐 한다는 뜻이겠니? 곱셈 변형 공식 사용해서 정리해 보세요. 이 문제입니다. 자, 그럼 y분의 x 더하기 x분의 y 이렇게 세 문제 있는데요. 자, 공식을 먼저 써볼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제곱의 합은 두 가지 있다 했어요. 더한 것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뺀 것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또 전체적인 것에 어때? 제곱이 나왔을 때는 뿔마 뿔. 자, 번갈아 가면서 전체니까 사가 필요합니다. 자, 마찬가지 마뿔마, 그죠? 자, 마뿔마. 그리고 전체는 사가 필요하다고요. 까먹지 마세요. 공식은 정확히 외워야 된다고. 부분은 이, 전체는 사입니다. 자, 그럼 얘는 부분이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필요할 것 같죠? 자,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입니다. 구에서 이 뺀 거 얼마? 칠. 끝. 두 번째 거 곱셈 변형 공식 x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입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구에서 사 뺀 거 얼마? 오가 되겠죠. 자, 이쪽은요. 통분한 다음 엑스와이분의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죠. 오, 아까 이 분자는 일 번에서 풀었고요. 합은, 곱은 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칠이 되겠죠. 이랬을까요? 그러니까 여기는 공식을 알면 굉장히 빨리 풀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꼭 알아야 될 부분이니까 어차피 외울 거 지금 외워놓으세요. 자, x 더하기 x분의 일은 오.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나왔고요. 두 번째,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하고 나왔네요. 자, 이건 어떻게 하지? 아까 공식 쓴 것 중에 오, 사, 오, 육에 해당된 것 중에 있습니다. 그럼 얘는 같은 말로 x의 제곱, x분의 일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제곱의 합이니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죠. 선생님 뒤에는 왜 없어요? 역수 관계니까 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오의 제곱 빼기 이, 그래서 이십오에서 이 뺀 얼마? 이십삼이 되겠죠.
두 번째 건 전체입니다. 그럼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사 얘가 되죠. 따라서 오의 제곱 빼기 사, 이십오에서 사 뺀 얼마? 이십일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곱셈 변형 공식에 대해서 봤는데요. 자, 오늘 내용 포인트는 무엇이다? 자, 반드시 알아야 될 거, 곱셈 공식 외워야 됩니다. 곱셈 변형 공식 외워야 됩니다. 자, 그 공식들을 어때? 곱셈 공식의 변형. 자, 이 두 개를 외워서 어때? 외우기만 하면 안 되겠죠. 적용을 시킬 줄 알아야 되겠죠. 수학은 정확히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외워서 적용하는 연습하라고요. 귀찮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는데, 자, 곱셈 공식, 곱셈 변형 공식을 달달달달달 외운 다음에 적용할 줄 알게끔 많이 훈련해야 된다. 자, 책을 보면서 어때? 하지 말고 자기가 외워서 적용하게끔 그렇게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나중에 만났을 때 테스트 했는데 만약 못한다 그러면 조금 더 힘든 시간을 보낼 수 있으니, 자, 양심상 해줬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자, 수업 다 들으면 문제 풀이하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수고하셨습니다.